오늘부터 저는 일주일 동안 새벽 네 시에 일어나 볼 예정입니다. 지금 시기가 이월인데 연초 다짐으로 미라클 모닝에 도전해볼 생각입니다.
지금 현재 시각 네 시 일 분입니다.
양치랑 세수를 좀 하고 나니까 잠이 조금은 깨는 것 같았습니다.
근데 생각보다 진짜 너무 피곤하네요. 어, 잠 좀 깨기 위해서 밖에 좀 걸으러 좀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시간, 현재 시간은 지금 네 시 십일 분입니다. 일단은 잠을 좀 깨러 밖에 빨리, 빨리 나가보겠습니다.
첫날이라 그런지 정말 너무 졸렸는데 밖에 나가서 좀 걸으니까 잠이 좀 깼습니다.
저는 집에 돌아왔고요. 지금 시각은 네 시 오십삼 분입니다. 지금 배고파가지고 일단 빠르게 도시락 빨리 데펴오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게 저는 처음으로 새벽 다섯 시에 아침을 먹었습니다.
네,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이십일 분. 방금 이렇게 밥 다 먹고 이제 아 근데 밥 먹으니까 바로 식곤증, 밥 먹으, 밥 먹고 따뜻하니까 다시 잠이 밀려오는데 일단 유튜브 보면서 시간 좀 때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국 삼십 분 정도 잤네요. 와, 너무 피곤해. 우와. 근데 이 이상 자면은 이따 저녁에 진짜 절대 못 잘 것 같으니까 딱 삼십 분 정도 그래서 끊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아. 네, 저는 방금 막 샤워를 마치고 이제 잘 준비가 끝난, 끝났습니다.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육 분을 가리키고 있네요. 와, 오늘 처음으로 네 시에 일어나서 조금 활동을 해봤는데 확실히 진짜 일찍 일어나니까 하루가 엄청 긴 느낌? 아무튼 내일 네 시에 또 잘 일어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빨리 자보도록, 저는 빨리 자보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 이틀차 현재 시간 네 시 이 분입니다. 와, 이틀차가 더 피곤하네요. 왜 이러지? <coughs> 일단 빠르게 세수랑 양치를 좀 하고 오겠습니다. 오전 여섯 시인데 와, 진짜 진짜 졸려요. 이게 집에만 있으니까 더 졸려. 그래서 일단 지금 헬스장을, 헬스장이 여섯, 아침 여섯 시에 여는데 일단 헬스장을 조금 가서 운동을 조금 하고 와야겠습니다.
오늘은 등 운동을 해줬습니다. 아침이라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.
아, 새벽 네 시에 일어나기 삼 일차, 현재 시각 네 시 이 분입니다. 헤이 헤이. 형, 근데 화면으로는 덩치가 진짜 커 보인다. 어깨가 넓어 보이긴 하네.
살이, 살이 쪄서 그렇지 뭐.
네 시에 일어나기 사 일차, 오늘 네 시 이 분에 정확하게 잘 일어났습니다.
이때부터 아침 시간에 작업을 하니까 확실히 집중력이 좋아지는 걸 느꼈습니다.
네, 지금 현재 시간은 열 시 사십팔 분, 오늘부로 새벽 네 시에 일어나기 사 일차인데요. 짧게나마 중간 후기를 조금 알려드리자면, 어, 일단 오늘 사 일차까지도 일어나는 게 힘들긴 해요. 아무리 일찍 자더라도 뭐 몸이 그렇게 금방 바뀌진 않으니까. 근데 진짜 고비는 네 시에 일어나서 뭐 밖에 나가서 산책하고 뭐 운동 갔다가 아니면 뭐 좀 먹고 그러고 나서 한 여섯, 일곱 시쯤이 제일 고비긴 해요. 진짜 그때만 참으면 그날 하루는 조금 견딜만 하는 정도 같아요. 같아요. 암튼 칠 일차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새벽 네 시에 일어나기 오 일차, 지금 네 시 이 분입니다. 네, 일주일 동안 새벽 네 시에 일어나기 지금 육 일차입니다. 아.
새벽 네 시에 일어나기 칠 일차, 지금 네 시, 네 시 이 분입니다. 네, 그렇게 저는 일주일 동안 새벽 네 시에 일어나 봤습니다. 이게 제가 찾아봤을 때는 한 삼, 사 일 뒤면은 좀 괜찮아진다 하-, 하거든요. 일찍 일어나는 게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내내 새벽 네 시에 일어나도 잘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일주일 내내 힘들었습니다. 역시 단기간에 뭔가를 쉽게 바꾼다는 게 이렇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 시점이 영상을 찍고 난 뒤 한, 한 달 정도 뒤의 시점이거든요. 그 뒤로 한 다섯 시에도 일어나 보고 여섯 시, 일곱 시, 여덟 시 이렇게 다 일어나 봤는데 저한테는 다섯 시에서 다섯 시 반 사이에 일어나는 게 제일 적당했습니다. 그리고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제일 좋았던 점이 아침 시간을 좀 잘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컸습니다. 아침에는 누구한테 연락이 올 일도 없고 뭔가 급하게 무슨 일이 생기지도 잘 않는 편이고요. 그래서 제가 밤에 와서 뭔가를 할 때보다 아침에 뭔가를 하는 게 더 효율이 좋았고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었더라고요. 그리고 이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저는, 저는 이제 올빼미, 올빼미형 인간이 아닌 이제 아침형 인간이라는 것을 좀 알게 되었습니다. 이 컨텐츠가 아니었으면 저는 제가 올빼미형 인간인지 아침형 인간인지 아마 오랫동안 모르지 않았을까 싶어서 이 컨텐츠가 저에게 정말 도움이 많이, 많이 됐습니다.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, 네 시가 아니어도 좋으니까 뭐 다섯 시, 여섯 시 평, 평소에 일어나는 시간보다는 한 시간 정도만 일찍 일어나서 활동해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